아, 이런 아늑하고 조용한 산길을 걸을 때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계곡을 따라 쭉 들어가고 있는데요. 계곡 중간에 멋진 폭포와 소가 있습니다. 폭포 크기는 아담하고 작지만 쏘는 진짜 넓고 물이 무지무지 맑네요. 아, 정말 좋습니다. 마치 개구리 턱같이요. 개구리 턱같이 이렇게 부드럽게 곡선을 이루고 있고 깔끔하게 자라고 있는 회색을 띠고 이 부분은 말굽버섯색 같기도 하고요. 잔나비 불로초입니다. 쓰러진 소나무에 소나무, 소나무 잔나비 다 있습니다. 소나무 잔나비버섯 색깔이 아주 빨갛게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아래도 이렇게 하얗고요. 분홍빛을 띠면서. 그리고 여기는 야생 오가피 완전 군락지입니다. 지금 보, 보시는 이 줄기가 다 오가피 줄기입니다. 다 오가피죠. 여기도 오가피고요. 오가피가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정말 사람이 온 흔적이 없고요. 뭐 보통 산에 가면은 쓰레기를 버리거나 이런 흔적이 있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흔적이 없습니다. 아, 잘 보존된 지역입니다. 이런 잘 보존된 지역 산을 보면 아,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오솔인지 너구리인지 보이시나요?
사람이 와도 지금 전혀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있죠. 가볼까요? 열심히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오소리처럼 보이네요. 오소리. 어디 몸이 좀 불편한 녀석 같습니다. 아이고, 다리가 다쳤는지 제대로 못 걷는 녀석이네요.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아, 제가 가까이 가면 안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아, 저 녀석 잘 못 움직여서 다리가 지금 뒤에 다리가 다쳤는지 거의 지금 못 걷고 앞발로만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구나. 자, 간다. 잘 살아남아라. 아, 안타깝네. 저는, 나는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만 빨리 소리가, 내 소리가 나도 도망 안 가기에 먹이 활동하고 있었는 줄 알았더니 잘 못 움직이네, 저 녀석이. 아휴. 자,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한 십여 미터 되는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이 골짜기를 오르고 있었는데, 아, 다친 오소리가 있어서 내려갑니다. 이쪽으로는 엄나무가 엄청 많습니다. 저 아래로는 올라오면서 보니까 엄나무가 엄청 많은데, 이 골짜기 이제 내려가는 걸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강원도 아직까지 봄기운이 남아있는 고산 산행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산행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무학티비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